대한의사협회가 중앙단체이니까 전국에 있는 십삼만 의사들의 면허 관리에 대한 당위성은 있습니다. 전문가 단체가 보건복지로부터 위임받아서 면허를 직접 관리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. 그러나 면허 관리가 외부로 관리원이라는 게 설립돼서 나가게 되면 초기 일정 기간 동안에는 대한의사협회나 의사들에 의해서 그 커미티에서 면허가 관리가 되겠지만, 그 이후가 되게 되면 다양한 사회단체 또 정부, 학계 이렇게 돼서 어, 면허관리가 전문가 단체에 의해서 자정기능을 가지고 관리되는 것이 아니라 의사 중앙단체의 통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대한의사협회 내에 면허관리국을 설치해서 면허관리를 협회 산하에 두고 내실 있게 회원들의 면허를 관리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